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 당시 가장 큰 피해를 입었던 곳이 바로 포항 흥해읍이죠. 지진 발생 이후 진행된 다양한 도시 재생 사업이 사 년여 만에 속속 결실을 보고 있습니다. 오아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진 발생 뒤부터 지난해 시월까지 피해 이주민들이 텐트 생활을 한 포항 흥해체육관. 이 공간을 대신할 다목적 재난구호소가 인근에 지어졌습니다. 지진에 모두 파손돼 철거된 공동주택 터에 세워진 이 구호소에는 체육시설과 심리치료실, 재난구호물품 창고 등이 마련됐습니다. 이 다목적 재난구호소는 평소에는 실내 체육관으로 쓰이다가 재난이 발생할 경우 이재민 삼백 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지진 피해가 컸던 주택에도 주요 시설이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대웅빌라 이 차 주변에는 복합 커뮤니티 센터가 들어서고 대성 아파트 터에는 트라우마 센터와 보건소, 도서관 등이 세워집니다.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마을회관 신축과 이팝나무 명소화 사업 등은 주민들에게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우리 마을 보면은 독거노인들이 좀 많습니다. 아침 먹자마자 와요, 하루 종일. 또 저녁 내까지 누워있고, 또 남 시스템 잘 돼 있으니까.
주민 숙원 사업인 공공임대주택 건립이 진행 중이고 뒤늦게 수리불가 판정을 받은 한미 장관 맨션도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특별대학이라든가 주민공모사업, 집수리 건축학교 등 주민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 회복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 지진 발생 사 년여, 도시 재생 사업이 가시적 성과를 내면서 주민들도 차츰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아영입니다.
대선 유력 후보들이 잇따라 포스코 지주사 서울 이전 반대 견해를 내놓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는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포스코 지주회사는 포항에라는 메시지를 올렸고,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는 어제 포항 구룡포시장 유세에서 포스코의 고향이 바로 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도 지난 이십일 일 티비토론에서 포스코 지주사 서울에 반대했고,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도 최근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울진군이 관련 조례를 제정해 입양 아동에게 입학 준비금을 지원합니다. 울진군은 입양 아동에게 보건복지부 지원금 이백만 원에 백만 원을 추가 지급하기로 했으며, 초등학교 입학 때는 십만 원, 중고등학교 입학 때도 각각 오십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입양 신고일 일 년 전부터 계속 울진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하면서 어린이를 입양한 가정은 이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